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판에 어제부터 새롭게 시작한 검은수염 티치 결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검은수염 결전 두 번째 버전이죠. 이번 결전은 이 보스의 체력이 2500만이에요. 굉장히 체력이 높기 때문에 높은 체력을 대비한 공략을 짜셔야 될 것 같고, 얘가 또 공격력 강화나 슬롯 강화, 방어력 강화 이런 것들을 무력화시키기 때문에 그런 거 없이 공략을 해야 된다는 점이 좀 특징이죠. 이번 영상에서 저는 노가차로 공략을 해볼 거고요. 비율 데미지를 이용한 공략입니다. 검은수염은 보통 이번에 새로 추가된 스고패스 캐릭터 흰수염 마르코 더블 캐릭터로 많이 공략을 하시는 것 같고, 기도피를 이용해서 4층에서 높은 데미지를 주고 필살기로 공략을 하는 기도피 공략도 있고, 빅맘하고 시라호시 좀비 버티면서 공략하는 마젤란을 이용한 중독으로 처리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검은수염 캐릭터 잠깐 볼게요. 선장 효과는 야심 타입 공격력 2배, 그리고 체력이 10% 이하일 때는 3.75배까지 올라가는 야심 타입 선장이고요. 필살기는 적에게 걸려있는 데미지 경감, 격감, 맵 데미지, 방어력 강화, 데미지 무효, 체력바에 걸려있는 배리어, 분노, 공격력 강화, 회복, 체력 1로 버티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1턴씩 줄여주는 필살기입니다. 적의 상태 이상을 1턴 줄여주는 필살기죠. 1턴이라 살짝 아쉽긴 한데 체력바에 걸려있는 배리어 줄여주는 게 있어서 이번에 콜로세움 쿠마 그런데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필살 발동 시 체력이 10% 이하이면 1턴간 일당의 공격력이 2배가 됩니다. 이번에도 검은 수염은 약간 좀 뭔가 살짝 아쉬운 캐릭터가 된 것 같아요. 그동안 역대 검은 수염 캐릭터들이 살짝 뭔가 조금 아쉽긴 했는데 얘도 좀 아쉽네요. 한계 돌파를 전부 다 하게 되더라도 특별한 건 없고요. 능력 슬롯 하나 추가되고 심속성 유리하게 지급한다든가 공격 개시할 때 체력이 만땅이면 자신의 공격이 통상공격이 장벽을 무시하고 들어간다. 이 정도 한계 돌파 내용이네요. 살짝 아쉽네요. 자, 그럼 공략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수염 티치 모험은 총 3가지 난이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0 스태미나는 제가 노가차 영상 올렸었는데 얘가 체력이 1100만이죠. 이번에는 ultimate 난이도 60 스태미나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수염 숲에서가 무조건 떨어지는 60 스태미나. 친구는 흰수염 마르코 친구로 공략을 할 거고요.
바르톨로메오 선장이에요. 지금 필살 턴 단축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다른 애로 갈게요. 마르코, 흰수염, 필살턴 단축, 회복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 친구로. 매턴 회복 레벨 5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봉인내성 레벨 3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필살턴 단축, 데미지 경감 이런 것도 좀 있으면 좋은, 특히 필살턴 단축, 노가챠 공략에서는 이 내습 흰수염을 이용하기 때문에 얘가 턴이 길어요. 그래서 필살턴 단축이 있으면 크게 도움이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파티는 비율 데미지를 이용한 이 공략이고요. 30% 비율 데미지 들어간 애들이 4명이 있으면 적의 체력을 25% 밑으로 뺄 수가 있거든요. 그럼 25% 밑으로 체력이 빠진 애를 가프로 날려보내는, 내습 습격전 가프로 날려보내는 그런 공략이고요. 지금 얘가 노가차라 콜로세움 친자오를 데려왔는데 얘가 체력이 비율 데미지 25%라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40%짜리 내습 흰수염을 데리고 왔습니다. 내습 흰수염 대신에 뭐 스코페스 흰수염, 콜로세움 이 친자오 대신에 그 기속성 검은수염, 스코페스 검은수염 편성을 하면은 이렇게 4명이 30% 비율 데미지 들어가면서 25% 밑으로 체력을 뺄 수가 있죠. 편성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1층에서는 거북이로 턴을 벌게요. 얘들한테는 한 명한테만 한 대 맞고 턴을 좀 더 벌도록 할게요. 이 흰수염 때문에. 저는 배는 이 모비딕 배를 타고 왔는데 게이미드에서 이 다운 공략이지만 거기서는 이 더치맨을 사용했어요. 근데 저는 좀 더 안정적인 공략을 위해서 모비딕 배를 타고 왔습니다. 턴 짧은 애들 처리하면서 흰수염 마르코가 이 멤버 체인지를 하면 자기 슬롯으로 고기로 바꾸니까 고기를 좀 보급하면서 공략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뒤에 있는 애들은 체력이 많이 빠지면 실명을 거니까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로 살아남지 않도록 잘 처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날 때마다 고기 먹으면서 처리를 하고요. 뒤에 있는 애한테 한 대 맞고 턴 벌겠습니다. 그래야 좀 안정적으로 공략이 가능하고요. 앞에 있는 애가 턴이 길면 앞에 있는 애로 턴을 벌어도 되겠죠. 3명 중에 1명 아무나 한 대만 맞고 턴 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습 흰수염 그 스킬작이 다 돼 있다면 충분히 턴을 벌 수가 있어요. 실명 상태도 뭐 거북이로 턴 벌 거니까 괜찮죠?
고기 좀 먹어주고요. 이제 거북이로 나머지 턴을 벌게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이 단체 채팅방에서 그 지아님이라는 분이 공유해주신 파티도 이 비율 데미지를 이용한 파티인데, 거기서는 검은 수염을 선장으로, 기속성 검은 수염을 선장으로 배치해서 이 적의 데미지 격감, 4층에서 데미지 격감이 있거든요. 데미지 격감도 무시하고 공략할 수 있는 파티가 있어요. 그것도 제가 여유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그 내습 흰수염이 10턴일 때 올라갔고요. 2층에서는 저림이 1턴 들어와요. 흰수염 마르코 체인지하면 저림 푸니까 저림 풀고 앞에 있는 애 1턴짜리 처리하고 뒤에 있는 애를 처리하면서 2턴 안에 잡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데미지가 한 7000 정도 들어가거든요. 흰수염 마르코가 멤버 체인지하면 대사가 굉장히 기네요. 자, 3층에서는 저림이 2턴 들어와요. 그리고 이 저림의 확률도 굉장히 높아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지금 바르톨로메오를 먼저 사용을 해서 얘들의 공격을 좀 경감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검은수염, 흰수염, <laughs> 흰수염 마르코 체인지로 저림 하나 풀어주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해마신을 처리할 수 있으면 처리를 해주면 좋고요. 해마신은 랜덤 한 명을 6턴 봉인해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 턴에 최대한 많이 잡고 올라갈게요. 바르톨로메오 데미지 격감으로 또 버텼고요. 자, 내습 흰수염 턴을 충분히 벌었죠. 4층에서도 턴을 벌 수가 있는데 4층에서는 이 데미지 격감이 3턴 걸려 있어요. 먼저 뒤에 있는 애 기속성, 속속성 저 녀석부터 최대한 때려주고 처리를 하고요.
뒤에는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첫 번째 턴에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앞에 있는 애는 얘는 아마 한 턴에 다 잡지는 못하고 2턴에 걸쳐서 잡아야 됩니다. 공격 간격이 2턴이라 한 대 맞는 걸 대비를 하셔야겠죠. 네, 이렇게 4층 처리하고 올라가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비율 데미지로 공략을 하는 거죠. 검은수염 패턴은 지연무효, 그리고 특수효과, 공격력 강화나 슬롯 강화, 버프들을 다 지워버려요. 그래서 4층에서 버프, 뭐 3턴짜리 버프를 걸고 올라와도 다 지워버리기 때문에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슬롯 변환, 랜덤 슬롯 변환 있고요. 카운터 필살기가 있는데 공격력 강화나 슬롯 강화, 그리고 뭐 방어력 강화, 이 친저가 방어력 강화 이따 보실 텐데, 방어력 강화를 하게 되면 이 버프를 지워버리고 폭탄, 빈 슬롯을 포함한 랜덤 변환합니다. 그래서 공격력 강화, 슬롯 강화, 방어력 강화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못하고 나머지 공격, 뭐 버프 이런 것들로 공략을 해야 되죠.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실명 11턴, 그리고 필살기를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걸고요. 그 다음에 얘를 격파를 하게 되면 23,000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체력을 25만 회복을 합니다. 많이 회복을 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자, 비율 데미지로 처리를 할게요. 40% 비율 데미지, 30% 비율 데미지. 검은수염 체력이 2500만이에요. 25% 비율 데미지. 근데 얘는 방어력 강화가 있기 때문에 얘가 카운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버프를 지워버리고 슬롯 변환 걸죠. 그리고 흰수염 마르코 30% 비율 데미지. 이렇게 때려주면 얘가 25% 밑으로 체력이 빠집니다. 그러면 가프 이용해서 25% 밑으로 체력 빠진 애를 날려보내는 필살기 하면 2500만 체력을 뺄 수가 있고요. 부활하면서 25만 체력 회복하고 데미지가 한번 들어오죠. 흰수염 마르코가 2만 회복이 있기 때문에 이 자폭 데미지에 죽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25만 체력은 적당히 이제 미스만 안 내고 때려주시면 충분히 처리가 가능하죠. 네, 이렇게 노가차로 한번 공략을 해봤고요. 게임위드에 있는 공략 파티였습니다. 다른 노가차도 하나 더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 단톡방에서 공유해주신 꽃자님이 공유해주신 파티도 한번 시간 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필살기 레벨업 2배 기간이니까 지금 키우기도 좋겠죠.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